오늘 영상에서는 최근 유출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한 가지 주제, 바로 콜롬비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그녀의 실제 스킬셋 유출 정보가 사람들을 열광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 베타 테스트에서 변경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하여 이 모든 정보는 어느 정도 걸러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만약 이 내용이 절반이라도 사실로 밝혀진다면 콜롬비나는 신규 지역의 파티 조합뿐만 아니라 원소 반응의 균형 전반에 대한 우리의 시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먼저 핵심 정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콜롬비나는 호요버스가 실험하기 좋아하는 하이브리드 유닛 중 하나로 기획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명함 상태에서의 기본 역할은 서포터에 집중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녀는 소문에 따르면 새로운 월광 반응을 혼자서 모두 일으킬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것만으로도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특정 조합에 얽매이지 않고도 새로운 반응 시스템을 시험해보고 싶은 파티에서 핵심적인 트리거 요원 역할을 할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여기에 더해 유출 정보에 따르면 그녀는 무시무시한 수준의 버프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그녀의 원소 폭발인데 공개되자마자 나히다의 그것과 비교되었습니다. 유출에 따르면 그녀의 원소 폭발은 나히다가 영역을 전개하는 것처럼 아군과 원소 반응을 강화하는 필드를 생성한다고 합니다. 만약 나히다를 플레이해 보셨다면 이것이 파티 시너지에 얼마나 중요한지 정확히 알고 계실 겁니다. 다른 모든 것에 기반이 되어주는 지속적인 장판형 스킬은 이 게임에서 가장 강력한 설계 유형 중 하나입니다. 여기서부터 상황이 더 복잡해집니다. 유출에 따르면 콜롬비나는 2돌파 이상과 같은 높은 운명의 자리 단계에서 순수 서포터에서 메인 딜러로 전환되기 시작합니다. 운명의 자리를 해금하기 시작하면 그녀의 자체 피해량 계수가 엄청나게 상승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붙습니다. 그녀의 효율성은 함께 파티에 편성하는 신규 지역 출신 캐릭터의 수에 묶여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즉, 파티에 신규 지역 캐릭터가 많을수록 그녀는 더 강해집니다. 이는 강력하지만 동시에 제한적인 조건입니다. 만약 신규 지역 캐릭터 중심으로 파티를 구성하고 싶지 않다면 그녀의 메인 딜러 잠재력은 결코 완전히 발휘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벌써부터 이를 인원수 제한이라고 부르며 이는 단순히 콜롬비나 한 명에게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잠재적으로 하나의 진영 전체에 투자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그녀의 설계에서 가장 논란이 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바로 월광 증발 반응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증발의 월광 버전을 기대했지만 유출 정보는 콜롬비나가 그러한 상호작용을 전혀 제공하지 않는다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이에 대한 일반적인 해석은 이것이 의도적인 설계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호요버스가 느비예트를 더 이상 버프하는 것을 피하거나 또 다른 불원소 메타가 지배하는 것을 막고 싶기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그녀는 매우 강력한 디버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언급되는 세부 사항 중 하나는 콜롬비나가 모든 원소 내성을 15% 감소시키며, 그녀 자신이 마녀회 멤버로 취급되어 필드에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내성깎을 적용한다는 점입니다. 만약 그녀를 다른 마녀회 캐릭터와 조합하면 훨씬 더 많은 내성깎을 중첩시킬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벌써부터 이것이 청록색 그림자 성유물 세트를 관짝으로 보내버릴 수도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더 큰 그림으로 보면 콜롬비나의 유출 정보는 제가 소위 집정관의 공식이라고 부르는 패턴에 정확히 부합합니다. 라이다, 라이덴 쇼군, 그리고 푸리나는 모두 명함 상태에서는 서포터 역할을 수행할 수 있지만 운명의 자리를 통해 메인 딜러 역할로 성장하는 유닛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콜롬비나에 대한 유출 정보도 거의 동일하게 들립니다. 기본적으로는 강력한 off-field 반응 트리거 요원이지만 기꺼이 지갑을 열 의향이 있다면 운명의 자리에 가로막힌 강력한 캐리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죠. 이 모든 것에 대한 유저들의 반응은 좋게 말해서 호불호가 갈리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녀가 신규 지역의 집정관급 메타 중심이 될 것이라며 열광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녀가 비싼 운명의 자리와 특정 진영 시너지에 갇히게 될 것을 우려하며 좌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밈을 만드는 사람들도 있죠. 우습기도 하지만 이는 유저들이 호요버스가 캐릭터를 극도로 한정적이고 핵과금 전용 빌드에 가두는 것에 대해 얼마나 불안해하는지를 보여줍니다.